그럼 여기가 입구?
입구, 여기가 입구고 신발장.
이거 신발장? 음.
신발이 아주 많아.
와. <laughs> 진짜 장난 아니다. 근데 신발을 되게 관리를 잘한 것 같아. 깨끗해, 되게. 아, 여기 이제 전신 거울. 어, 이거 되게 귀엽다.
아, 요거?
응. 아, 이제 이쪽은 그러면은 조리기구 이런 거 해놓는 데구나.
그치, 요거 미니 오븐, 이렇게 미니 오븐 있고, 이거는 이제 잡다구리한 거?
음. 어.
뭐, 어, <laughs> 자주 쓰는 <laughs> 화장품이라던가 이제 여기다 놓고.
<laughs> 음. 어, 모자 여기 걸어놨네? 아, 꼬꼬핀으로.
모자 걸어놨지. 어.
역시 꼬꼬핀. 어, 이거 좋아요?
조화.
이쁘다, 이거.
많이, 자취생들이 많이 쓰는 조화.
<laughs> 근데 이 초록 이거 하나만으로 포인트가 된다고.
엄청.
여기도 박스가 있으시네요?
어, 이거는 뭐라 그럴까? 반찬 박스?
아, 컨테이너 이런 거.
어. 참고로 이거 맛있습니다.
이거 뭐야? 가루야?
치킨 커리. 아니 이거?
아, 파스타랑.
파스타 그냥 붓기만 하면 돼 그냥. 어, 이거 맛있어 이거.
아, 음. 한국에서 구할 수 있나요?
한국에서는 저기 요거는 약상자 거의.
쿠팡? 여기도 <laughs> 엄청 많아.
약상자. <laughs> 여기도 많아요. <laughs> 아, 이거는 선물 받은 건데
아, 이거는 뭔가요? 귀엽다, 이거. 그럼 이제 옆에는 주방.
여기가
주방 근데 되게 넓은 것 같아.
넓은데 어, 아쉬운 건 이제 인덕션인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
어, 넓어. 아, 이게 하나밖에 없네. 주방에 이제 요 바닥에 이거를 깔아놨는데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아.
음, 바다. 어.
아, 원래 이 색이었네, 살구색.
원래는 이 색이었어.
이 아파트. <laughs> 아, 이거, 이거 말하면 안 되지.
어.
근데 이거 청소할 때 어떡해?
청소할 때 이제 이거 다 드러내서 이제 한번 이렇게 쫙 하지.
아, 근데 뭐가 되게 많다.
음, 왕컵. 나 이 시리즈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에 안 파는 것 같아.
아, 이거 시리즈고 <laughs> 예쁘다.
어, 어, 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오빠가 이런 한국적인 걸 굉장히 좋아해서 일단 이 왕, 중전 이런 이런 벗고 그다음에 이거 나란 말씀이 경주.
벗고 <laughs> 경주에서 <laughs> 색깔이 이뻐갖고.
<laughs>
어, 어, 색깔 이뻐.
근데 이건 진짜 이쁘다. 근데 이것도 이거 되게 good idea인 것 같아.
음, 음, 음.
이거 어디서 샀어?
이거 다이소.
아, 다이소 꿀템들이 많네. 네, 열어봐도 됩니까?
아, 그럼요. 단을 살려고 지금 그릇이 원래 이렇게까지 안 만났는데 이제 맞추려고 그러다 보니까 많아져갖고 단을 사기로 했어.
응. 여기가 주방.
근데 이게 십 평 치고 이게 평수? 이게 되게 넓은 것 같아.
음. 발코니가 없고 화장실 크기를 매우 줄여준 상태에서
<laughs> 아, 맞아, 맞아. 여기 이렇게 공간 분리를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
여기 어
어, 이것도 가, 이거 원래 없는 거잖아, 그지?
이런 하늘하늘한 음, 색깔로 바꿔줬지.
아, 근데 이거가 없으면 진짜 너무 이게 뭔가 뻥 뚫리니까.
어. 어, 이거 해줘야 돼. 그리고 여기 밑에가 단이 원래 이렇게 올라져 있어, 원래. 그래서 이게 분리를 해놓을 생각이었던 것 같아. 어, 원래부터 설계가, 어, 어,
아, 그렇네. 약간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네. 장들로 이렇게 공간 분리를 침실로 이렇게 해놨네.
음,
그럼 여기는 다 옷?
옷, 다 옷. 여기는 진짜, 어.
음, 한번 열어봐도 돼. 첫 번째 칸만.
<laughs> 두구두구두구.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오케이.
이렇게, 어.
깨끗합니다. 아, 여기 식물 있는 게 너무 좋다.
텐트를 설치하고 나서 좀 약간 캠핑 온 느낌을 해보자.
캠핑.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얘는 뭐야? 식물 이름?
얘는 녹보수.
아, 이 아이는 또 제가 선물한
음. 수경으로 지금 다시.
수경으로 바꾼.
어.
이제 이쪽 면에, 아, 원래 이게 아일랜드 테이블이구나.
음.
빌트인. 이렇게 쫙 빼면은 뺄 수 있는 거.
요만큼밖에 안 나오는데 그래봤자 요게 이게 끝. 어, 이게 끝.
진짜?
어. 이제 초반에 식탁 없을 때는 요거 쓰다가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음, 냉장고가 굉장히 빈티지스럽네요.
냉장고는 저의 영역을 벗어나 <laughs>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아 어쩔 수 없지만
<laughs> 아, 이것도 못 본 척하고 살아가는 그런 거구나. 아, 근데 잠깐만, 나 이거 오늘 <laughs> 처음 봤어. 아니, 이렇게 빨간, 빨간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은 처음 봤어.
<laughs>
포함돼 있는 거죠, 이것도.
이것도 빌트인.
옵션.
어, 옵션으로. 어.
음. 아, 그리고 이제 굉장히 <laughs> 시선을 이제 끄는 이,
음. 이 밀레니엄 초반의 감성 가득한 <laughs> 여기는 이제 스낵 코너, 마스크도 넣고 이 층이 이제 팬트리고 이거는 비누인데 버블 티슈 뜯어서 이렇게 막 문지르면 알아서 비누가 나와.
음. 어. 헉, 오.
어, 이거 되게 좋아. <laughs> 이거 어, 화장 많이 한 날에 특히 많이 써 이거.
신기하다. 그럼 여기 옆에 이런 거 옷장이나 이런 것도 다 빌트인인 거야?
아, 이거 다 빌트인.
이거, 이거, 이것도?
그것도
와, 책이 그래도 많다잉?
독서는 생명입니다.
아, 데코 아니에요, 이거? 안에 막 비어있는 책 아닌가요? 여기는 완전 이제 한국관이거든요.
한국관.
<laughs> 그럼 여기는 무슨 관인가요?
아, 여기는 어, 여기는 <laughs> 일본의 오르골 유명한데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이거는 홍콩에서 그때 사온 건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전혀 토토랑 관련된 관련 없는 노래가 나오고 있어. <laughs> 얘는 사 년 전부터 쉼없이 목을 흔들고 계시는 어,
아, 고생이 많으시다. 진짜.
히키코 여사.
아, 이런 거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는 아트박스 산
예쁘다. 아, 여기는 인형 진짜 많다. 너무 귀엽다.
인형, 응, 다 선물 받은 거.
아, 선물 받은 거?
응.
음.
이거는 제가 산 거. 코니 닮아서.
어, 진짜.
음, 표정도 코니 닮았어.
어.
뚱하게. 마리모.
기분 좋으면 뜬다는데 한 번 뜬 적 있어.
아, 한 번?
어, 물가루 영양제를 넣어주는데 <laughs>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면 뜨는 것 같아.
아, 진짜? 그
이렇게.
<laughs> 애지중지 키우고 있는 마리모.
어, 뜬다. 어, 사 년 아니 삼 년째 키우고 있지. 어.
그러니까 와, 아까부터 여기가 제일 궁금했어. 얘 도대체 뭘 가리고 있을까?
안에?
<laughs>
안에 별거 없고 이불. 계절 이제 여름 옷 들어가 있고 이제 조만간 옷 정리 다시 해야겠지.
음, 음, 음. 이제 바꾸고.
이제 이게 원래는 이제 세로? 어, 세로로 이렇게 돼 있는데 딱 사이즈가 맞더라고.
아, 새로 쓰는 건데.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제습기는 있는 거 부럽다 진짜.
어 여름에 필수템 제습기. 뒤에 때요. 뒤에.
이거는 진짜 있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빨래 이런 거 할 때 여름에.
특히 이제 장마철 습할 때 이제 필수.
어, 이거 찐득찐득하잖아 막.
찐득찐득. 어. 저거 틀어놓으면 뽀동 뽀송뽀송 되죠.
가난이란 적게 가진 것이 아니고 많기를 바라는 것이다.
실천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이런 거 봐.
홍콩에서 저는.
어? 이걸 시, 그거 한 거야?
어, 여기다 이름을 새겨서 뒤에는 이제 양 띄어서 이제 따로 다이소에서 그냥.
이거는 따로 산 거야?
음.
오, 진짜. 아니, 다이소에서 이런 예쁜 거 너무 잘 구해. 옷장이 생각보다 넓다.
넓지.
어.
어. 근데 대신에 이제 좁아서 이게 나뉘어져 있으니까 긴 코트는 이렇게 접혀 들어가고.
맞아, 맞아. 뭔지 알아. 우리 집도 똑같아.
어. 좀 그건 좀 아쉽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어.
그 밑에 주름 다져 있잖아.
주름 다져 있어. 어.
화면에 잘 안 당기는 것 같은데 이게 우드 재질이어가지고 되게 집이랑 오빠 집이랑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우드, 어.
아, 진짜 근데 물건이 <laughs> 물건이 많아.
음. 물건이 많죠.
근데 물건 많은 것 치고 진짜 정리 잘 되는 것 같아.
어. 누누이 말하지만 가리는 건 전문이기 때문에.
진짜 이거는 진짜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
응. 이거. 어.
이게 캐리어인데 지금 이걸 캐리어를 어디 넣을 데가 없으니까 이걸 뒤집어서 이거를 그림을 이렇게 달아놓은 이거 꼬꼬핀으로 한 거지.
음. 그치. 어. 어. 그냥 어. 어, 꼬꼬핀.
집이 전체적으로 약간 민트색, 초록 민트 이쪽 플러스 원목 이렇게 했네.
어, 어, 어. 어.
이거 선물 받으신 건가요?
선물 받으신 제 얼굴입니다. 예전에 근무 일했을 때 음, 받은 선물 다이소.
음,
<laughs> 파카의 이름은.
귀여워. 뭐가 많다.
어,
자주 쓰는 스킨케어는 뭔가요?
요거.
이거 뭐야? 어디 거야? 리지한?
몰라. 피부과에서 판 걸 선물 받은 건데, 뭐, 순해서 괜찮더라고.
아, 처음 봐. 음.
어떨 때는, 어,
어, 이거, 이거 오빠 선물해준 거. 이거 괜찮더라.
음, 겨울에는 요거 많이 썼어. 그리고 밤에는 이제 주로 요거 발라서 이제 쓰고, 음, 바이오더마.
아, 바이오더마.
아주 좋더라고.
음, 이거 좋지.
어, 아, 음.
책장이, 잠깐만. 이거, 아, 원래 이런 거야?
이게 원래 기역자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예전에는 그래서 이렇게 코너에다 이렇게 각을 맞춰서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이렇게 해놨지.
어, 코너에다가 이렇게. 아, 어어.
어, 음, 직접 조립했어, 내가.
아, 그렇게 두 개를 쓸 수 있는 거구나. 괜찮다. 이거 어디서 샀어?
이거는 인터넷 샀어.
저 조개 껍질은 뭐 의미가 있는 거야?
아, 강릉에서 <laughs> 갖고 왔어.
아, 진짜?
<laughs>
예쁜 거 잘 골랐네.
헤이 구글, 오늘 날씨 알려줘.
오늘 강서구의 예상 최고기온은 십팔 도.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 뭐지? 이 디퓨저의 상자인데 그냥 뭔가 어, 어 이게 십일월 해- 해갖고 내 생일 때 받은 거거든.
오. 아, 이거 그냥 이거구나. 응, 응.
어, 버리긴 아까워서 일단 해놨지.
어, 어.
그래서 통?
음, 뭐야? 이 통?
쓰레기통.
어, 귀여워.
민트.
그러니까. 민,
근데 이건 또 심지어 이 년, 삼 년 전에 산 거야. 이렇게 딱 맞더라고, 이게 다.
근데 내가 보기에 오빠가 저런 톤을 좋아하는 거네.
음, 이 액자도 한 삼 년 전에 산 건데, 어, 딱 이 색깔이어갖고, 그래서 이거 이 색깔 좋아하는 것 같아.
이거? 음.
어, 나도 몰랐거든.
그러니까, 그런가 봐. 봐봐, 이것도, 포스터북도 약간 요런 톤이네.
어, 어, 최근에 산 거, 이거는.
이건 최근에 산 걸 거 아니야.
어, 교복무.
이거 오늘의 집?
이거는 오늘의 집. 원래는 이런 식으로 하양하양 가고, 이제 우드. 이거는 쿠팡에서 산 거고, 이거는 이케아.
얘네? 음.
그래서 하나는 원래부터 있었던 거고, 하나는 새 거.
음, 맞아.
<laughs> 티 안 나지?
티 안 나는데 어떤 건지 모르겠어.
나도 몰라. 근데 단점은 오래 앉으면은 불편하다.
편하겠다. 아파?
어, 이번에 저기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최애 이모티콘 스토리가 있어.
아. 어, <laughs> 맞아. 나 이거.
얘도 세계관이 있더라고. 얘가 도시에서 생활하다가 얘가 시골로 끌고 왔는데 거기서 적응하는 그런 이야기.
음. 음.
이거 그거야. 스티치. 나도 나 스티치 좋아하거든.
<laughs> 근데 잠깐만. <laughs> 자꾸 제가, 제가, 자꾸 제가 쳐다보고 있어.
아니,
모든 자취생 집에 있다는?
필수템. 근데 이렇게 하면 어- 전체로 어두워져서 이렇게 하면 전체로 밝아지더라고.
응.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해놔 요즘에는.
맞아. 나도 이렇게 써.
어.
나는 오빠 집의 포인트는 요 그림이라 생각해.
이것도 이케아 산 건데 그림이 괜찮더라고.
이 그림 이케아에서 산 거야?
그래서 다 어, 이쁘다 하고 하는데 요즘에 안 보이더라고 이 그림이.
이거 커버 해놓은 거.
커버.
저것도 오늘의 집이지.
어, 오늘의 집. 응.
근데 이거 진짜 하기 진짜 잘한 것 같아. 오빠 집 에어컨이 좀 오래된 에어컨이잖아.
맞아. 어.
그리고 오래됐던 새 거던 그냥 이거 가려놓는 게 제일 깔끔한 것 같아.
제일 깔끔해.
미관상.
내가 왜 그동안 이걸 안 해놨을까 생각 들더라고.
어. 근데 일단 오빠네 집이 요 몰딩이 체리가 아닌 것만으로 요 몰딩이 이게 우드잖아.
응. 난, 어, 생각보다, 그리고 벽지도 그래도 뭐, 어, 어.
이쁜 우드잖아. 이 벽지가 약간 회색 비슷한 거지.
아까 회색 또는 약간, 어,
이제 침실 공간. 이것도 민트.
민트.
이거는 이런 캠핑 분위기를 내려고 산 거야?
어, 그냥 소파를 못 놓고 그냥, 그냥 산 거거든?
음, 음.
은근히 편해.
그러니까? 어.
어.
이거는 이제 최근에 데려오신
대형 야자. 이렇게 협탁이 난 너무 잘 산 것 같아.
어, 이거 그거야?
음.
그 멀티탭 이거
멀티탭, 어, 알약 컨셉으로 나와서, 어,
귀여워. 얘 조명이지? 나 옛날에 나도 얘 썼었는데.
어, 뒤에
귀여워.
이렇게, 이렇게도. 왜냐면 이제, 이렇게.
귀엽다.
어.
여기는 이제 따수미.
효과 직방이야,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좋아?
어.
어.
침대가 없을 초반에는 저기서 잤었지.
응.
저기 소파 침대 같은.
아, 저거 매트리스?
저거는 이제 그래도 손님들 오면 이제 꺼내서 이제 손님들 침대로 이제 내려주고.
아.
어. 지금 이제 약간 가벽처럼. <laughs> 어.
어, 있는지도 몰랐어. 진짜 이 야자가 있으니까 진짜 분위기가 장난 아니야.
어.
저 그림은 뭔가 되게 딱 포인트 된다.
저건 집들이 선물로 받은 오꼬의 블랙팬서 혹시 좋아하시면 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불 귀여워.
이불 <laughs> 바꿔야지 이제. <laughs> 어.
이거 겨울 거지?
이건 겨울이야 다.
어, 이거 베개 커버는 어디서 샀어?
이것도 이케아에서 산 건데.
아, 진짜 이쁘다.
음.
어, 이거 그때 고른 거 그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어, 맞지?
어. 원래 이불 커버도 있는데 아직 안 바꿨어, 그것도.
어, 그거는 아직 안 바꿨구나. 예뻐.
음.
아, 집 구경 잘했습니다. 전 갈게요.
벌써 가게? 집에? 집에 혼자 있으면은 첨삭하거나,
아,
첨삭하거나 아니면은 게임하거나. 요즘엔 넷플릭스 많이 봐.
어떤 거?
그 지정 생존자 그거라고 있어.
응.
그거 봐. 여기가 나는 그냥 나 혼자서 사는 집이다 보니까 여기가 진짜 내 집 같기는 하고 그래서 그런지 난 더 아늑한 것 같아.
음, 음.
더 아늑하고 외롭진 않아.
아, 그래. 안 외로워?
진짜 신기할 정도로 외롭진 않아.
오,
뭐 좋은 것 같아.
음.